공레이튼 평타링 끼고 평타kill당 1,000원? 좋아요. 공레이튼 평타kill당 1,000원. 근데 평타kill 어렵지 않나? 난생 처음 해보는 미션인데? <laughs> 와, 평타 레이튼 세팅을 또 해야겠네. 평타 레이튼. 그러면 뭐 라보를 빼는 게 맞겠죠? 스릴 슬랩 카비오. 와, 이거 오랜만에 껴본다 진짜. 나 왜 일본 유니크 링이 없냐? 갈아버렸나 본데? 아, 아니, 랜덤이야? 어, 나왔어 근데. <laughs> 스릴 슬랩 그것도 있나? 아, 그냥 기본 링 스릴 슬랩 강화로 들고 가겠습니다. 요렇게 평타에 묻힌 레이튼. 예, 킬당 2,000원이고요. 갑시다. <laughs> 자, 스릴 슬랩 강화. <laughs> 와, 이런 레이튼 처음 해봐. 이거 좀 너무 변태 같지 않아? 티샤 킬할 때마다 3,000원 나이스. 적팀 울팀 통 들어서 제일 먼저 만렙 찍기. 아, 젠장 라볼링 빼고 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laughs> 스릴슬랩 4링. 오, 평타 강력해. 오, 쎄. 다 맞기도 전에 터진다. 오케이, 일단 1kill. 이 남자 평타가 예사롭지 않다. 전완근이 예사롭지가 않아. 뭘 때려본 게 없는데 이번 판은? 아, 라볼 없으니까 링 먹기 힘들다. 옛날에는 어떻게 평타링을 썼지? 그냥 막 평타링 끼고도 잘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렇게 하라고 하면 못하겠다. 호호. 호호. <laughs> 공발에 다 원톱kill 나는데? 나 이번 판 좀 버스 타는 듯? <laughs> 아! 오케이, 일단 만렙 미션은 성공. 죽어서 그래도 어이씨 먹어가지고 레벨업 했다. 단가 5천으로 원코 더? 좋다. 그래, 생각보다 어렵네. 이게 평타가 타수가 많아가지고. 아, 저짝 백업은 좋아. 저짝이 평타로 이렇게 킬이 안 나오는 거 보면 백업은 확실해.
어? 컷인가? 아! <laughs> 아, 제작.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게 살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laughs> 분신! 아, 개피길래 1kill 하겠네 했는데. 아. <laughs> 아, 그래. 5,000원에 원코 컷당 5,000원 주셨습니다, 지금. 믿음의 3 슬랩. 바로 갑니다. 하! <laughs> 아, 너무 마음이 조급한가봐. 맞다가 자꾸 평타 흘러. 아싸, 1kill! 아, nice 1kill. 좋아요. 아이고, 서클이 너무 링을 많이 찍었다. 와, 진짜 킹받는 까미유네. 힐 너무 잘 주는데? 이쯤이면 됐겠지 하고 딱 힐 줘가지고 적팀 딜하다가 튀는 거 봐. <laughs> 핵이다. 아, 이게 옷이야, 왜! 아, 진짜 킹받는 까미유네.
하! <laughs> 아, 이게 잡기를 하면 뭐 되긴 하죠. 근데 평타로 킬을 먹어야 해요. 방금 나이스! 평타 2kill 좋아요. 이번 판 그래도 2kill이나 했어 무려. 엄청난 발전이죠. 전판에 1kill 했는데 전판에 비해 거의 2배 효율.
많이 배웠.
나이스. 이거 빈집 같은데 이거? 평타링 한번.
존경합니다.
오케이. 역시 평타링이야. 아니 지뢰? 야! 아, 웨슬리! 오, 3kill! Nice.
많이 배웠습니다.
근캐 평타링이 확실히 trooper나 타워 갈 때 한정으로 되게 좋다. 되게 세네. 평타에는 이제 쿨 타임이 없으니까. 으야호. 팀 살았다. 나이스. 하나?
많이 배웠습니다.
아, 그러게. TN이 마지막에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낙공 썼는데 그거에 2명 맞아가지고 <laughs> 영동 캔슬 당한 소리. 앗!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너무 잘한다 우리 팀. 그냥 앞에서 다 패니까 할 게 없는데? 아이, 3kill입니다. 아쉽네요. 더 하기에는 조금 어렵다 미션이 내가. 그래도 뭐 장점을 찾았어요. 아, 우리 흑우 머장님 4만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그냥 공레이팅이 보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아, 고맙습니다.
요즘 좀 피곤한 이유가 좀 밥을 좀 안 먹고 있어. 식단을 하느라고 밥을 좀 안 먹고 이제 밖에서 이제 13시간씩 근무하고 퇴근한 다음에 또 운동 하루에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하고 그러고 딱 오면은 그냥 하루가 또 삭제가 되거든요. 그렇게 생활을 하느라고 요즘 방송을 제대로 못 켰던 것 같습니다. <laughs> 사퍼 오래 하시려면 건강을 챙겨야 된다. 이 말이 뭐예요? 뭔가 무섭죠? <laughs> 아유, 뭐 좋은 말인데 왜 이렇게 무섭게 들리죠? 어우, 사퍼를 오래 해야 된다. 아, 이 말이 참.